워, 워. 감독님 깔아주세요. 자, <laughs> 건강 백세!
오.
날마다 청춘!
야.
아우, 자세 나오죠?
오.
자, 여러분 좀 멋지나요?
절도했습니다. 잠깐.
아이고. 자, 카트, 카트, NG, NG, 카트, 카트.
예. 자, 어떻게 뭐 좀 제가 수련 중인 것 같나요?
이 균형 감각을 도와줄 오늘 정말로 멋지게 균형 감각도 훌륭하고 집중력도 훌륭하고 유연성도 훌륭하고 활력까지 더한 분들을 만난다고 합니다.
네.
하늘과 땅과 사람의 기를 모아서 여러분 함께 가보시죠. 호호호 호호.
야, 선이 나와요.
예, 자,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 바로 국학기공. 국학기공은 한민족 고유의 전통 심신 수련법인데요. 어렵지 않아서 어르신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동작들이 참 우아한데요. 최고의 유연성을 가진 오늘의 주인공들, 울산 국학기공협회 어르신들 만나볼게요.
국학기공은 심신을 단련하고 또 몸에 흐르는 기운이 있거든요. 기를 활용해서 체조와 동작과 기공을 모든 사람들에게 보급하고 또 내면에 집중해서 자기 마음도 다스리고 그래서 요즘에 스트레스가 많잖아요.
체조와 맞아요, 맞아요.
국학기공 완전 짱이에요. 하시면 짱.
짱이야. <laughs>
장운동.
자, 손을 배꼽 아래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서 자, 아랫배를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
자, 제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국학기공. 여러분도 한번 같이 해보시죠.
<laughs> 우리가 배가 부르면 어떻게 해요? 아랫배 쭉, 예, 그렇죠.
어우, 배부르다. 어우.
당겨보세요. 배가 홀쭉했습니다.
자,
<laughs>
이거 복식호흡 아닌가요?
아랫배를 밀었다 당겼다.
예, 아랫배를 10번만 움직여 보겠습니다.
네.
자, 아랫배 밀고 당기고, 그렇죠.
네.
저게 쉬워 보이는데요.
밀고 당기고. 이게 쉽게 보이지만 <laughs> 쉬워 보이지만 굉장히 나중에 하면 아우 허리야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제대로 하면 진짜 어려워요. 저 한번 해보시죠. 삼각형 만들고. 좀 이상하긴 한데
뭔가 이상한데요, 선생님?
자, 아랫배 밀고
배를 네, 나왔다
아랫배.
자, 아랫배 밀어보세요.
들어갔다.
네, 밀고 있어.
아니요, 하여튼 전혀 안 밀고 있습니다.
복식호흡인 것 같기도 하고요.
아직 웃고 계신 분들 다 하세요.
앞에서 웃고 계시더라고요. 네, 요것도 제대로 하면 땀 정말 잘 납니다.
기운이 느껴져요, 선생님.
몸을 통해서 이렇게 마음을 조절하고 심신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이기 때문에 내 몸의 기혈순환과 함께 내 건강에 굉장히 좋은 <laughs> 국학기공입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따라하시고 배워보시면 가까운 곳에 가서 배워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하늘과 땅과 사람과 열심히 수련을 하고 계시는 시니어분들, 지금은 또 앉아서도 이렇게 하고 계시는데요. 자, 이번에는 국학기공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또 어르신들의 이야기까지 들어보는 그런 시간이죠. 다 함께 외쳐볼까요? 아싸 퀴즈! 아싸 퀴즈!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즐거운 퀴즈 시간입니다.
국학기공은 이 기를 터득하고 조절할 수 있는 수련을 터득하여 널리 활용하고자 하는 수련법을 말하는데요. 그렇다면 한자에 기운, 기가 들어가는 단어 중에 같은 의미가 아닌 것, 즉 여기서 사용하는 기라는 한자가 아닌 것을 찾으면 됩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1번, 기가 막힌다.
하지만요, 맞춰보시죠, 여러분들도.
2번, 아, 인기가 좋다. 3번, 기다린다.
자, 힌트를 확실히 드렸어요.
아시는 분들 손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자.
오!
전부 다 손 드셨죠?
와, 제일 가운데 계신 분.
그쵸?
자, 이 중에 다른 기는 뭔가요?
기다림 3번.
3번.
3번, 기다린다. 정답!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와우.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우리 선생님들 되게 젊어 보이십니다. 이 국학기공 언제부터 하신 건가요?
한 7년 됐습니다.
와.
확실히 달라진 건 내 몸이 그 맛이 가볍고
오래되셨죠?
네.
좋지.
아, 일어서서 멋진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또 7년째 되신 분들인데 어떻게 동작 한번 멋지게 봐야겠죠?
이게 앉아서만 보기엔 너무 아까웠어요.
이야!
기합도 한번 넣어주시고요.
이야!
와.
이야! 이야, 이런 동작 아무나 못합니다, 정말로요.
아하! 이야!
기합이 우렁차요.
와!
정말로요. 이야, 멋지십니다, 어르신.
자, 국학기공은 우리 민족의 한 철학을 바탕에 깔고 있는 심신단련법으로 신라의 땡땡도 정신에서 계승됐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땡땡도는 무엇일까요? 자, 아시는 분은 손 들어주시면 돼요.
요거 여러분들 아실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오, 우리 앞에 선생님,
아유, 손 흔들고 계세요.
그쵸?
야, 우리.
<laughs>
화랑도.
정답은 신라시대 화랑들이 모인 청소년 수련단체 화랑도 정답입니다.
정답!
이야, 대단하십니다.
우리 선생님 주변에 이게 너무 좋다, 기공하기 너무 좋아서 자랑도 하고 다니시는지, 야야 이건 너무 좋다 얘들아 같이 하자라고 여기 이 카메라 보고 한번 편지.
예, 우리 손녀, 손녀딸 이거 국학기공 할머니 해보니까 너무너무 좋거든. 그래도 너희들도 할머니 따라 한번 가볼래?
<laughs>
좋다. <laughs> 사랑한다.
사랑한다.
뿅 뿅.
꼭 같이 해보고 싶다고 하시네요.
자, 그러면은 이 중에서 야, 이 사람은 진짜 우리 팀에서 참말로 멋지다. 자, 하나 둘 셋 하면은 내가 생각한 그 사람이다 하면 딱 지목해 주세요. 하나, 둘, 셋.
이거 너무 기대될 것 같아요. 설렐 것 같아요.
그쵸?
빠바밤.
오! 많은 지목을 받은 우리 어르신.
우와.
노인분 나이에 젊고 늙고 간에 이거를 하면 안 해서 그렇지 하면은 진짜 너무 좋아지.
나의 이 국학기공의 무술의 필살기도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선생님? 워킹! 하나, 둘.
이야, 우리 어르신이 절도 있는 거 보세요. 집에서 쫙 보여주면 반할 것 같지 않나요?
만세!
<laughs> 멋지시죠?
만세!
아싸 퀴즈!
아싸 퀴즈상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으쌰으쌰 한판 승부 시작해볼까요?
자, 으쌰, 으쌰, 한판 승부! 자, 여기는 울산 국학기공협회 수련장이고요. 제 옆에는 박미영 해설위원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야, 오늘 여기서 아주 막 바들바들 오들오들 아슬아슬 그런 스릴 넘치는 경기가 펼쳐진다고 합니다.
이게 숟가락을 들고 탁구공을 나르는 운동입니다.
딴딴.
자, 오늘의 경기 규칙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4명씩 두 팀으로 나눠서 경기를 할 텐데요. 숟가락으로 탁구공을 빨리 옮기는 기록 경기입니다. 하지만 숟가락을 옮길 때는 한쪽 다리를 들고 옮겨야 한다는 점. 바들바들 부들부들 아우 스릴 넘치던데요. 멋진 도전 기대해 주세요.
오, 우리 제작진 여러분들이 지금 먼저 시범을 보여주셨는데 성공했어요.
안 돼. 역시 오늘도 시범맨.
다 녹여버리겠어. 아자 아자 화이팅!
아자아자.
밥숟가락만 수십 년이다. 아자 아자 화이팅!
아, 너무 재밌네요.
파이팅!
각오 정말 멋지죠? 화이팅 해주세요.
야, 뭐 패기가 벌써부터 여기까지 기운이 전해지는 게 너무 좋은데, 자, 호루라기 불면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자, 초가 흐르고 있고요.
자, 다리를 올려야 되는 게 관건이에요.
우리 어르신들 발을 올려야 돼요, 발을.
네네, 중심 잡기가 관건입니다.
중심 잡기가 진짜 쉽지 않거든요.
아, 예, 예. 예, 탁구공에 나르는 것만 해도
네네. 다리 올려야 됩니다, 다리를.
힘이 많지 않으세요.
그렇죠.
<laughs> 집중력이
안정감이
올려, 다리 올려야
필요한데 다리 빨리 하면,
느껴지더라고요.
됩니다. 다리 올려.
예.
이야, 이거.
네, 굉장히 빨리 끝났습니다.
이야, 일단은 여기까지.
예.
근데 너무 가뿐하게 끝나가지고 지금.
사실 제작진 할 때는 진짜 어려웠거든요.
일단 아까 B팀 구호가 너무 멋졌어요.
뭐가 문제인지 <laughs> 모르겠습니다.
밥 숟가락만 수십 년이다 하셨는데 과연 그 밥숟가락의 진가를 오늘
구호가 너무 재밌었어요.
맞아요.
발휘할지. 자, 그럼 그 기운 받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루라기 갈게요. 다리를 네, 닭다리처럼 드셔야 돼요, 선생님들.
다리를 올려야 돼요, 어르신들.
닭다리처럼.
올리고 있죠?
자,
네.
아, 네, 다리 들고.
가는데 다리 드셔야 돼요.
이게 균형 잡기가 힘들잖아요.
맞아요.
그럼요. 아이고, 떨어져 버렸어요.
자, 중간에 실패하면 다시 처음부터입니다.
예.
다리 들고 갑니다. 이제 세 번 다리 드셔야 돼요.
네, 단전에 힘이 없으면.
다리 드셔야 돼요. 다리 드셔야 돼요.
아, 아니, 다리, 예, 예, 아.
갑니다. 다리 드셔야 돼요, 선생님.
과연?
자,
야!
야.
이렇게 38초가 나왔습니다.
<laughs> 네, 안 그래. <laughs>
그런데 저희가 이렇게 쉽게 끝날 줄 몰랐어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한 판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우리 어르신들이 너무 잘해가지고 선생님, 그쵸?
네. 네네, 그렇죠.
지금 약간 당황했거든요. 이 분량이 나올까 말까 고민돼가지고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예.
자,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아하.
자, 다리 올려주셔야 돼요. 다리 올리고 다리, 이야, 이게 쉽지가 않아요.
네, 다리 올리고 나서는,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아.
다리가. 예, 한 번만. 네. 그쵸, 그쵸. 네.
자, 조심조심 아슬아슬.
아슬아슬.
저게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네, 꼬리 23초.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A팀의 두 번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A팀 아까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성공을 했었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야, 안정감이 넘쳐요, 일단은.
합산할 때 어떻게 나올지
네, 첫 번째보다도 훨씬, 아, 예.
네네네. 자, 아까
<laughs> 예, 단전이
흥미진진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laughs> 예, 아, 단전의
아!
자, 다시 빨리빨리 시작점으로 가야 돼요.
힘, 예, 단전의 힘을 자꾸
이게
아까 우리 참,
하셔야 됩니다. 예.
맞아요.
했던 거.
네.
단전에 힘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선생님들
네, 단전.
아우! 이렇게 되면 어느 팀이 이길지 모르겠어요.
맞습니다. 첫 번째 때는 이 팀이 굉장히 잘했는데 지금 초가 계속하고 있어.
네.
자, 승자는요.
<laughs> 네네.
이야, 이렇게 되면 선생님 몇 초 차이로?
되면, 네, 역전이 되겠죠. 역전이, 6초 차이로 역전, 승리했습니다.
6초 차이로 B팀이 승리했습니다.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어머, 어머, 역전했네요.
여러분, B팀 역전 승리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정정수님. 예. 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게 뭐 경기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조분당님. <laughs> 축하드립니다.
반전에 반전요.
김영수님.
이거 즐기는 데 의미가 있는 거죠, 또.
축하드립니다. 원장님.
맞아요.
자, 건강하고 아름다운 몸매를 원하시나요? 아니면 균형 감각 있고 유연성 넘치는 그런 활력 있는 몸을 원하시나요? 자, 여러분들 그 모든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게 바로 국학기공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구호 외치고 인사할게요. 준비되셨죠? 자, 건강 백세 날마다 청춘!
아. <laughs>